B.
빅 크로스.
크로스.
아, 쉽다.
쉽군.
요즘 여러분 하이픽셀이 너무 쉽습니다.
너무 모든 게임을 이기다 보니 쉽구만.
좋습니다. 너무나 쉽다. 우린 새로운 자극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 오늘 뭐 하죠? 딱 봐도 뭐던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정말 새로운 자극을 하기 위해 정말 색다른 감염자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laughs> 아주 색다롭군.
<laughs> 아주 색다르죠? 굉장히 색다른 자극이 필요하기 때문에 머더에서 새로운 사기 자리를 발견할 겁니다. 어때요? 색다르죠?
근데 맵이 새로운 게 없는데 어떻게 자리를 찾지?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사기 자리에서 또 잠깐만.
뭐지?
이거 그 머더가 한물 갔네. 저 배틀로얄한테 다 뺏겼네.
몇 명인데?
이거 이 감염자 104명밖에 없어.
그래도 게임은 진행하게 할 수 있겠군.
그래, 옆에 있는 하드코어보단 낫지. 이건 0명이니까.
하드코어는 아무도 안 한다. 아무도 안 한 거보단 낫지.
가봅시다. 그흠. 여기는 여긴 절대로 사기 자리 없는 데예요.
뭐야? 바로 시작했어.
아, 거기 그나마 거기가 낫다. 2층으로 가자. 그 어딘지 알지? 그 2층 거기 막 올라가는 데 있잖아, 중앙에.
오케이.
그나마 거기가 낫습니다.
여기 어딘?
여기는 그 완벽한 사기 자리가 없는 데예요. 저번에 우리가 진짜 샅샅이 뒤져봤는데 도저히 없더라고. 그나마 이 2층에 어디더라? 저기였나? 비콘 있는 데 저기.
잠깐만.
뭐야? 왜?
저 사람 더 사기 자리 갔어.
어디? 누구?
저 스티브. 다이아가 입은 듯한 느낌의 스티브.
어디?
2층을 봐라.
뭐야! 있었어! 사기 자리가! 사기 자리가 있었어!
자, 이렇게 갔어.
어떻게 갔어?
여기서 여기 점프해서 갔었는데?
이렇게 점프맵 점프맵으로. 와, 뭐야! 안 돼! 나 빨리 올라갈래, 나도! 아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사기 자리가 발명이 돼 있었다니.
나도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와, 대박! 스티브 대박이야! 와! 여기 대박이네! 와, 저기 뭐야, 저거! 아, 사기 자리 있네.
조심해.
와, 대박이다. 이럴 수가. 이거 새로운 사기 자리다, 진짜. 나도 갈래. 나도 사기 자리 하러 갈래.
나도 가고 싶다.
나도 그 사기 자리 가고 싶다.
야, 밑에 점점 생기고 있어.
헛스. 헛. 점프맵 잘해야 되네, 이거. 여기서 일로 넘어갔지?
오, 됐다. 오케이, 넘어왔다, 난.
헛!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아이, 넘어갈 수 있었는데, 이게, 나도 이거 좀.
오케이, 넘어왔지롱. 넘어왔지롱. 난 여기만 막으면 되지롱.
넘어가려면 파쿠르를 잘해야 됩니다.
일로와.
아, 빨리, 빨리, 나도.
빨리 와요, 빨리.
오케이. 호! 아, 나 왜 파쿠르 가? 안 돼! 아! 나도 사기 자리 가고 싶었다. 나 왜 안 되니, 파쿠르가. 아, 비콘이나 한번 봐야겠다. 아, 저 비콘이 살아남겠는데? 우리가 비콘이 탑3야, 벌써. 뭐야, 저기 뭐야, 저거!
친구가 있는 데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사기 자리다, 사기 자리.
핫! 후, 됐다, 왔다. 친구야!
뭐, 여기 사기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사기야.
저 어떻게 잡아.
여기 올라가지네. 오!
뭐야, 이거 와, 대박이다.
<laughs>
저 뭐야, 저기서, 아, 나 학살당해. 저기서 막 때린다.
저 자리 뭐냐? 진짜 사기다. 와, 대박이다. 아무것도 못해. 아, 나 이 맵 한 번 더 걸렸으면 좋겠다. 나 저기 갈래. 잠깐만, 이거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점프를 잘했어야죠, 빅민씨.
안 가지네. 아, 여기가 안 가지네. 무조건 네가 갔던 데로 가야 돼. 옆에 막아놨어. 점프 못하게.
그러니까 조심하라고요. 예?
사기야. 여기 안 된단다 얘들아. 내가 해봤어. 오케이, 그렇지. 저기 한 명 간다. 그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슥슥슥슥. 자, 맞춰봐, 맞춰봐. 안돼!
<laughs> 점프를 못하고.
이런, 지금 어떻게 가.
<laughs>
너도 저 자리 사기야. 안돼. 1분 30초 남았어.
거기 안 가지지로 거기서.
나머지 한 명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완전 사기잖아 여기.
안돼, 날 때리지 말아줘 제발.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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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버리기.
오, 빠르고 빠르구만.
아, 이런. 야, 두 명이서 저 정도면 저기 한 네다섯 명 있으면 절대 못 뚫겠는데? 와, 사기.
지금도 못 들잖아.
여기서 점프 안 되나? 아, 여기 위에 있는데. 이것도 무기 날리기 있어야 돼 이거.
난리 있으면 사기지 형.
뭐야, 너네 둘만 남았어. 그 사기자리 두 명만. 안 돼!
예.
입구가 여기 하나밖에 없어. 무빙! 무빙! 아이, 또 무빙 하나 떨어졌어. 아이.
<laughs> 어차피 쫄아서 혼자서 떨어지게 돼 있어 여기는.
아, 무빙 좋았는데.
<laughs>
와, 저 자리 뭐야? 너무 사기다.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오, 왔다. 어이구 어이구, 떨어지셨네 다시.
나야, 나 잠깐만 좀만 지나갈게요.
고생했어.
아이! 이걸 못 가, 이 녀석아. 여기를 가지면 내가 진작에 갔지. 이걸로 안 가질걸? 가지나? 안 가지죠? 아, 망했어. 여기로 올라가야 돼? 여기로 올라가는 거지? 안 돼!
오케이.
뭐야, 내 1등이야.
저 사람 20kill 했어.
사기 자리다. 와, 대박이다.
야, 나 저 사람 따라와서 왔는데. 아, 뭐 역시.
아, 점프맵을 못해가지고 이거.
에, 형 맞아 죽은 거잖아.
아, 아니, 이 맵은
점프 잘해라.
바로 가자. 이제 안다. 이제 안다. 이제 알아버리고 말았다. 사기 자리를 알아버리고 말았다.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감염자 오기 전에 슥슥슥슥 슥슥슥.
형이 감염자가 될 수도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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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감염자 아니어라. 제발.
제발 올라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올라가는데 저쪽이야. 저 건너편이야. 아! <laughs> 잠깐만.
왜, 형
이런 게 어딨냐.
감염자야?
아, 어이가 없다 진짜. 비콘이가 넘어가기 전에 빨리. 비콘이 넘어가기 전에.
아, 봐.
비콘이가 자리 차지하기 전에.
랄랄랄랄 랄랄랄.
얘들아, 빨리 와, 일로.
망했다.
나 혼자 못 막아, 여기.
비콘이 동력 부르기 전에 빨리 가야 된다 이거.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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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막아줄게.
안돼, 제발. 다들 뭐해.
<laughs> 얘들아, 막아줄게, 빨리 와.
야, 감염자들아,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감염자들아.
아, 야, 떨어져서 안 돼!
Nice nice nice.
뭐해!
가자 감염자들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걸 왜 못 올라가? 아, 이게 어디.
야, 어디 올라오려고? 아, 이게 나 혼자라서 힘든데, 근데?
오케이, 2명 남았다. 비콘이 지금 혼자라서 저기 아직 할만하다. 두세 명 있으면 모르겠는데 아직 혼자라 할만하다.
하지만 오는 게 형밖에 없군.
근데 제발 다들 힘내라. 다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여기만 저기만 조지라고 있구만 이 녀석. <laughs> 입구가 저기밖에 없어.
여기 안 가진다고요, 왼쪽.
비콘이 혼자 남았어 이거.
왼쪽 가. 아, 이거 어떻게 해? 48발로 잡을 수 있을까, 내가? 여기 안 가진다고요, 왼쪽.
비콘이 혼자 남았다.
비비다, 왜요?
그렇지 그렇지, 가라. 그렇지. 혼자. 진짜 몸이 갔다. 지금이야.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아깝다.
오케이, 여기 일직선이고요. 아주 좋죠?
하지만 넌 2분 20초를 버텨야 된다 이 녀석. 화살 잘 아껴야 될 거다. 어?
오케이, 자기 혼자 알아서 떨어지고요.
오케이, 애들 다 몰려간다. 애들 몰려간다. 혼자서는 못 막죠 아무리 그래도. 예? 혼자서는 힘들 거예요.
어! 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말 앞이었는데. 엄청나군 이 녀석. 이걸 버텨내고 있다니. <laughs> 입구가, 아, 다들 몰려가는 거 봐. 야, 이거 뮤즈맵이야? 미니게임이냐 이거? 피해버리고? 아니, 떨어지면 안 되지. 떨어져 버렸어. 미니게임이야, 미니게임 거의. 제발, 제발. 슥슥슥슥슥. 여기구만. 오케이. 어쩌쩌, 어쩌쩌. 아! 안 돼. 지금 자동 점프 때문에. 1분 남았어, 얘들아! 정말 몰라. 비콘이 화살 얼마 안 남았어.
으짜! 안돼, 14발! 14발.
14마리다. 오케이, 비콘이 얘들아.
신중하게 쏜다. 못 잡았어! 오케이, 잡았다, 한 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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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피해버리고. 헛! 아이! 얘들아, 비콘이 얼마 안 남았다, 비콘이 얘들아.
제발, 신이시여, 조금만 더 버티게 해주십시오.
<laughs> 헛째!
오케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혼자서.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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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
아, 저.
아, 이걸 떨어졌어, 이거. 지금 30 남았다. 비콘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 지금. 화살. 완전 얼마 안 남았어. 다 몰려간다, 몰려간다. 이거 우리로 몰려간다. 다들 왜 떨어져, 멋대로. 아, 오케이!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15초, 15초!
한 발!
13, 12, 11, 10, 9, 5, 8, 잠깐만!
한 발! 한 발! 단 한 발 남았다!
7, 6, 뭐야, 빨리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 4, 3, 2, 1, 말도 안 돼!
이겼다!
23킬!
아, 역시 고수 비콘.
와, 고수였다.
학살자다, 그냥.
이건 이건 반박할 여지가 없다. 자, 여튼 오늘은 또 진짜 새로운 사기자리를 발견했는데요. 비콘이가 <laughs> 오늘 영화 하나 찍었네요. 혼자서 한 발 남기고 다 잡았어.
내가 24kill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와, 일단 다음번에도 또 색다른 사기 스팟을 잡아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끝.